최근 중국 교육 현장에서 믿기 어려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글자를 무서워하던 아이들이 며칠 만에 스스로 문자라는 것을 만들어내기 시작한 것입니다. 더 놀라운 건 그 글자들이 우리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한글과 닮아 있었다는 점입니다. 누구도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단지 소리를 따라 그리기 시작했을 뿐인데 아이들은 마치 한글의 원리를 본능처럼 재현해낸 것처럼 보였습니다. 중국은 왜 이 사실을 조용히 덮으려 했던 걸까요? 그리고 도대체 이 외진 산골 마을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그 믿기 힘든 감동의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잠깐 일 초만 투자해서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지혁이라고 합니다. 현재 교육기술 스타트업에서 언어교육연구원으로 일하고 있고 언어와 뇌의 상관관계, 문자 구조와 인지 처리 방식에 대해 연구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사연을 어디까지 공개할 수 있을지 고민이 많았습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기술이었지만 그 끝은 사람의 이야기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제가 너무나도 익숙했던 한 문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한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저는 중국 서부의 산간 지역에 위치한 소수민족 마을로 파견되었습니다. 이곳은 국제교육협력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선정된 교육개선 시범 지역이었습니다. 학교 건물은 오래되고 낡았지만 정부와 여러 국제기구의 지원으로 디지털 기기가 도입되어 아이들은 태블릿으로 학습 앱을 통해 공부하기도 했습니다. 교육 환경 개선을 위한 디지털 브릿지 프로젝트의 현장이었죠. 처음에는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제가 참여한 언어 교육 앱은 여러 나라의 수업에서 활용되고 있었고, 특히 언어 습득이 늦은 아이들이나 다문화 환경에서 좋은 반응을 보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마을에 도착한 지 삼 일 만에 저는 충격적인 현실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본 수업은 말 그대로 정적이었습니다. 선생님이 질문을 하면 아이들은 대답을 하지 않았고, 화면의 글자를 보면 눈을 피하거나 책상 아래로 숨었습니다. 교실에는 새 태블릿이 놓여 있었지만 아이들의 마음은 아무것도 열려 있지 않았습니다. 저는 의문을 가졌습니다. 교육 방식이 잘못된 걸까? 발음이 어려운가? 문화 차이일까? 데이터를 확인해 보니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아이들은 선생님이 들려주는 소리를 정확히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물, 손, 사람 같은 단어를 듣고 의미도 제대로 이해하고 있었어요. 그런데도 스스로 말하거나 글자를 쓰려 하지 않았습니다. 하루는 용기를 내어 한 학생에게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왜 대답을 안 해요? 그 아이는 망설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글자가 무서워요. 그 말이 제 머리를 쾅 하고 때렸습니다. 글자가 무섭다니. 우리는 늘 글자를 도구로만 생각했습니다. 표현의 수단, 지식의 전달 수단, 문화를 담는 그릇. 하지만 이곳에서 글자는 억압이자 두려움이었습니다. 그 이유를 알기 위해 저는 한자 수업을 참관했습니다. 선생님은 열심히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나무목, 매산, 사람인 같은 기본 글자를 반복해서 설명하며 음과 의미를 연결하려 애쓰셨죠. 하지만 대부분의 아이들은 고개를 떨군 채 마치 벌을 받고 있는 사람처럼 앉아 있었습니다. 제가 보기에 이 아이들에게는 한자의 복잡성과 양이 인지적 부담으로 다가오는 듯 했습니다. 물론 한자는 수천 년의 역사와 깊은 문화적 의미를 가진 아름다운 문자지만 이 특정 아이들의 학습 상황에서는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사실 이것은 문자학적으로도 잘 알려진 현상입니다. 표의 문자인 한자는 각 글자가 하나의 의미를 담고 있어 수천 개의 개별 글자를 암기해야 하는 반면 한글은 단 스물네 개의 기본 자소만 익히면 모든 소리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미국의 언어학자 제프리 샘슨은 그의 저서 문자의 역사에서 한글은 아마도 인류가 발명한 가장 과학적인 문자 체계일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학습 효율성의 문제를 넘어섭니다. 복잡한 표의 문자를 익히는데 들어가는 인지적 부담이 많은 아이들에게 문자 자체에 대한 두려움과 거부감을 심어주는 반면 한글의 논리적이고 직관적인 구조는 아이들이 문자의 원리 자체를 이해하게 도와줍니다. 마치 어둠 속에서 빛을 발견한 것처럼 이 아이들에게 한글의 원리는 문자의 세계로 들어가는 열쇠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숙소에서 조용히 제 노트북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제가 쓴 옛 논문 하나를 꺼내봤습니다. 제목은 이랬습니다. 한글의 정보 구조와 언어 학습 최적화. 이 논문을 썼던 건 이천십팔 년 박사 과정을 밟고 있을 때였습니다. 당시 저는 한글이라는 문자가 가진 소리 중심의 논리 구조, 즉 자음과 모음의 결합 방식이 언어 인식과 학습에 얼마나 유리하게 작용하는가에 대해 실험하고 있었죠. 제 연구에 따르면 한글은 세계 문자 시스템 중에서도 가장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구조를 갖추고 있었습니다. 천사백사십삼 년 세종대왕이 창제한 이 문자는 단순히 소리를 표기하는 도구를 넘어 인간의 발성 원리와 우주의 철학적 원리까지 담아낸 걸작이었죠. 특히 주목할 점은 유네스코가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한 훈민정음 해례본에도 명시되어 있듯이 한글은 배우기 쉽고 쓰기 편하며 일상생활에서 널리 활용될 수 있도록 설계된 세계 유일의 문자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세계 언어학자들은 한글을 가장 완벽한 문자, 가장 과학적인 문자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제 연구는 이런 한글의 우수성이 현대 교육에서도 여전히 큰 가치를 지니고 있음을 증명하는 것이었습니다. 한글은 독특한 음소 문자 구조를 기반으로 소리를 자음과 모음의 규칙적 조합으로 표현합니다. 기역은 목구멍에서, 미음은 입술에서, 아는 입을 옆으로 벌리면서 나는 소리, 오는 위로. 발성기관의 모양과 방향을 그대로 반영한 문자. 그 구조가 특정 학습 환경에서 효율적인 접근법을 제공한다는 게 제 연구의 핵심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생각했습니다. 혹시 이 아이들에게 한글의 원리를 적용해 볼 수 있을까? 아니, 단순히 한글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한글의 원리를 이용해서 아이들이 소리와 글자 사이의 관계를 이해하게 도와줄 수는 없을까? 처음에는 저 스스로도 망설였습니다. 이곳은 중국입니다. 아이들은 한자를 써야 하고 자기 고유의 언어를 사용하며 살아갑니다. 한글을 가르친다는 건 문화적 논란이 될 수 있었고 정책적 문제도 복잡했죠. 하지만 제 목적은 한글을 전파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글자는 무섭지 않다는 걸 아이들에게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도구로 한글의 자모 원리만큼 적합한 것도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조용히 실험 수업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수업을 시작할 때 저는 한글이라는 단어를 가급적 사용하지 않으려 했습니다. 한글은 분명 훌륭한 문자지만 이곳은 중국 소수민족 지역이고 이 아이들은 한자와 자기 고유의 언어를 사용하는 문화권에 살고 있었습니다. 새로운 문자 체계를 들이미는 건 교육이라기보다 문화적 강요처럼 느껴질 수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한글을 가르치자가 아니라 한글의 원리로 아이들의 두려움을 깨보자는 접근을 택했습니다. 여러분, 소리를 눈으로 볼 수 있다면 어떨까요? 그 한마디로 수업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아이들도 조심스러워했습니다. 눈을 동그랗게 뜨고 제 말을 따라오긴 하지만 몸은 경직된 상태였죠. 그런데 제가 칠판에 기역을 그리고 이건 목 안쪽에서 나는 소리를 나타낸 거예요 라고 말했을 때 몇몇 아이들의 눈이 번쩍 빛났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에게 직접 입 모양을 따라하게 했습니다. 기역을 낼 때는 입이 닫히지 않아요. 혀 뒷부분이 목구멍 근처에 닫혀? 그래서 이 모양이에요. 기역. 그 말에 아이들은 자기 입을 만지작거리며 소리를 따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그 처음으로 교실 안에 웃음이 흘렀습니다. 그 다음으로 미음을 소개했습니다. 이건 입술을 닫을 때 나는 소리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렸어요. 미음. 그럼 가는 어떻게 만들어요? 한 아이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좋은 질문이에요. 기역과 아를 합치면 가가 되죠. 이건 목구멍에서 나는 소리와 입을 벌릴 때 나는 소리를 합친 거예요. 아이들은 경이로움에 가까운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곧 자기 이름을 발음해보고 그 소리를 표현해보려는 시도를 시작했습니다. 그럼 제 이름은 라민인데 이건 어떻게 해요? 그러면 리를 아, 미음, 이, 니은을 차례로 조합해보면 되죠. 근데 그 전에 너 목소리를 먼저 느껴보는 게 중요해요. 글자보다 소리부터 생각해봐요. 이 작은 실험은 예상보다 빠르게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아이들은 글자를 외우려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자기 입 모양, 혀의 위치, 목소리의 진동을 느끼고 그걸 도형과 선, 색깔로 표현해 보았습니다. 처음에는 한글 자모와 완전히 같지 않았지만 분명 그 원리와 닮아 있었습니다. 하이라이트는 미나였습니다. 이 소수민족 소녀는 말수가 적고 언제나 뒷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중국어와 자기 고유의 언어 사이에서 혼란을 겪는 듯했고 수업 내내 아무 말도 하지 않던 그 아이가 어느 날 조용히 저에게 종이를 하나 내밀었습니다. 거기엔 그녀의 이름, 미나의 소리가 한글 자모와 매우 유사한 구조로 시각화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이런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이건 제 목소리예요. 그 짧은 문장에 저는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한 아이가 처음으로 자신의 목소리를 글자로 표현했다는 감정을 얻은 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이건 단순한 학습이 아니었습니다. 자기 표현의 시작이었고 언어와 글자가 연결되는 경험이었습니다. 수업은 곧 전교로 퍼졌습니다. 아이들은 친구의 이름을 발음해보고 그 소리를 구조화하며 표현해보는 놀이를 즐겼습니다. 이 수업은 어느 순간부터 놀이 시간보다 더 인기가 생겼습니다. 아이들이 오늘은 무슨 소리를 그려요? 라고 묻는 날이 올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디지털 학습 도구를 대하는 아이들의 태도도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기존에는 태블릿 앱을 두려워하고 회피하던 아이들이 소리와 글자의 관계를 이해하기 시작하면서 더 적극적으로 앱과 상호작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은 자신들이 배운 한글의 원리를 태블릿 학습에도 적용하려 시도했고 그 결과 학습 참여도와 정확도가 눈에 띄게 향상되었습니다. 일주일 후 간단한 읽기 테스트를 진행했는데 그 결과에 저는 놀랐습니다. 앱 사용 시간이 두 배 이상 늘었고 기초 문자 인식 능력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회사의 동료들도 이 변화에 주목했습니다. 한국 본사의 연구팀장이 메시지를 보내왔습니다. 한글 기반 구조로 학습 효율이 향상된 사례는 정말 흥미롭네요. 더 자세한 데이터를 공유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정말 그랬습니다. 제가 현장에서 느낀 건 단지 교육의 효과를 넘어서 언어와 기술 사이에 다리가 생겼다는 감각이었습니다.
이전까지 아이들에게 디지털 기기는 너무 멀었고 글자는 두려운 존재였지만 이제 그들 손끝에서 소리가 문자로, 문자가 대화로 이어지는 놀라운 전환이 일어나고 있었던 겁니다. 하루는 미나가 태블릿으로 학습 앱을 사용하는 장면을 지켜보게 되었습니다. 그 아이는 자신이 만든 글자 구조로 이름을 입력하고 자신이 좋아하는 단어, 가족 이름을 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앱이 그것을 정확히 인식하고 반응하는 것을 보고 말없이 웃고 있었습니다. 그 웃음은 마치 처음 친구가 생긴 아이의 웃음 같았습니다. 그 모습을 본 다른 아이들도 하나둘씩 모여들었고 결국 작은 발표회가 열렸습니다. 아이들은 자기 목소리를 표현한 한글식 소리, 글자를 벽에 붙여놓고 다른 친구들과 함께 읽고 해석하는 활동을 자발적으로 시작했습니다. 마치 작은 언어 박람회처럼 교실이 살아났습니다. 지역 교육 담당관 장 선생님도 그날 교실에 들렀습니다. 그는 한동안 아이들의 모습을 지켜보다가 조용히 제게 말했습니다. 사실 처음엔 이게 그저 장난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실험적인 수업이겠거니 했죠. 그런데 이 아이들이 지금껏 단 한 번도 글자와 이렇게 가까워진 적이 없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잘못된 접근을 해왔던 건지도 모르겠네요. 저는 조용히 답했습니다. 문자라는 게 지식 전달의 도구이기 전에 마음의 문을 여는 열쇠일 수 있거든요. 그리고 한글은 소리에서 시작해 사람에게 닿는 문자니까요. 변화에는 언제나 반발이 따릅니다. 그건 예상 못했던 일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 반발이 이렇게 거세고 빠르게 퍼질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사건의 시작은 지역 교육 관련 포럼에서의 한 의견이었습니다. 외국 문자의 원리를 어린 학생들에게 가르치는 것이 적절한가? 이 제목 아래 제가 진행한 소리 수업에 대한 왜곡된 설명과 함께 외국의 문자가 학교 교육에 영향을 주고 있다는 민감한 논조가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내용에는 구체적인 수업 방식이나 맥락은 생략된 채 한국연구원이 아이들에게 한글을 가르치고 있다는 식의 자극적인 표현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사실 확인이 생략된 그 한 줄의 문장들이 수개월 동안 쌓아온 신뢰를 무너뜨리기 시작했습니다. 교육 담당 부서에 문의가 들어오기 시작했고 학부모 모임에서는 불안한 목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심지어 일부 교사들 사이에서도 우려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우리는 우리 문화를 지키는 게 우선 아니냐. 이 접근법이 좋지만 지금 그게 중요한가? 회사에서도 연락이 왔습니다. 프로젝트 책임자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지혁 씨, 우리 목표는 교육 혁신이지 문화 전파가 아니잖아요. 불필요한 오해는 줄이도록 합시다. 당분간 수업은 중단하는 게 좋겠어요. 결국 저는 수업을 멈춰야 했습니다. 한글 원리 프로젝트가 잠정 중단됐고 아이들과 나누었던 소리 수업은 교과 과정에서 사라졌습니다.
태블릿 앱도 다시 기존의 정형화된 방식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교실은 조용해졌습니다. 그 이전에 생기 넘쳤던 분위기는 사라지고 다시 침묵과 고개 숙임이 돌아왔습니다. 한 아이는 조용히 자기 책상에 적어둔 한글식 소리 글자를 찢었습니다. 아무 말도 없이 무표정한 얼굴로. 제가 가까이 다가가 이유를 묻자 그 아이는 아주 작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또 틀렸대요. 잘못 배웠대요. 그 짧은 말이 제 마음을 갈기갈기 찢어놓았습니다. 아이들이 느끼는 상실감이 어쩌면 제가 느낀 것보다 더 클지도 모른다는 걸 그제야 알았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한 번 더 글자에 대한 실망을 안긴 게 아닐까? 그래서 저는 제 자신을 깊이 반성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미나가 사라졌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처음엔 결석 사유서를 제출하지 않아 단순한 지각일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틀이 지나고 사흘이 지나도 미나는 학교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 아이는 매 수업마다 가장 앞줄에 앉아 자신의 소리를 가장 성실하게 기록하던 학생이었습니다. 저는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학교 측의 양해를 구하고 저는 그녀의 집을 찾았습니다. 산간 지역의 끝, 바람이 세차게 불어오는 작은 마을. 황토색 흙으로 지어진 단출한 집 한 채. 그곳이 미나의 집이었습니다. 문을 두드리자 그녀의 어머니가 나왔습니다. 처음엔 경계하는 눈빛이었지만 이내 조용히 고개를 숙이며 저를 안으로 들였습니다. 집안은 어두웠습니다. 창문은 바람을 막기 위해 천으로 덮여 있었고 그 안쪽 작은 방 벽 한쪽에는 무언가가 다닥다닥 붙어 있었습니다. 저는 말을 잃었습니다. 거기엔 미나가 직접 손으로 그린 수많은 한글 문자들이 붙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수업이 중단된 후에도 혼자 한글을 그리고 조합하고 기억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 벽 한가운데 작은 글씨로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말을 그릴 수 있어서 좋았어요. 지금은 그릴 수 없어요. 그래도 저는 기억해요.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이 작은 아이가 느꼈을 좌절이, 외로움이, 상실감이 얼마나 컸을지 생각하니 숨이 막혔습니다. 미나는 저를 보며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선생님, 다시 수업하면 안 돼요? 저 그 글자가 제 마음 같아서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건 단지 문자 교육의 문제가 아닙니다. 아이들의 표현, 자존감, 그리고 존재를 세상에 연결해주는 이야기라는 걸 저는 다시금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교육 담당 부서에 정식으로 요청서를 제출했습니다. 수업 전 과정 기록 영상, 학습 반응 데이터, 학부모 인터뷰, 학생 반응 문서까지 모두 첨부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페이지에 이렇게 썼습니다. 이건 문자를 가르치는 프로젝트가 아닙니다. 이건 아이들이 세상에 말을 걸 수 있도록 도와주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그 방법의 시작은 우연히도 한글의 과학적 원리에서 출발했을 뿐입니다. 한글은 단순한 문자가 아닌 인간 발성의 과학적 원리를 담은 문자 체계입니다. 며칠 뒤 세 차례의 회의와 추가 자료 제출 끝에 교육 담당 부서로부터 답변이 왔습니다. 실험 수업은 다음 조건 하에 재개 가능합니다. 첫째, 한자 교육을 방해하지 않을 것. 둘째, 정규 수업이 아닌 방과 후 활동으로 진행할 것. 셋째, 학습 효과에 대한 정기적인 보고서를 제출할 것. 조건이 까다로웠지만 수업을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기뻤습니다. 저는 곧바로 미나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우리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 수업이 다시 시작된 이후 교실은 그야말로 다시 살아났습니다. 아이들의 표정은 이전보다 훨씬 더 생기 있었고 그 눈빛 속엔 두려움 대신 기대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글자를 바라보는 방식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전엔 단순히 외우기 위해, 시험을 보기 위해 받아들였던 글자가 이제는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수단으로, 누군가와 연결될 수 있는 도구로 자리 잡기 시작한 겁니다. 그 변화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었지만 그만큼 견고했습니다. 처음에는 아이들도 조심스러워했습니다. 진짜 다시 해도 돼요? 이번엔 또 멈추면 어떡해요? 아이들의 눈빛은 기대보다도 두려움이 더 컸습니다. 그래서 저는 첫 수업날 칠판에 크게 이렇게 썼습니다. 이건 여러분의 소리입니다. 누구도 그 소리를 막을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다시 기역자를 그리며 수업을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은 처음엔 조심스럽게, 그러다 점차 다시 웃기 시작했고, 며칠 뒤엔 이전처럼 다시 교실 가득 한글 원리로 만든 소리 글자들이 붙기 시작했습니다. 그중 가장 먼저 벽에 그림을 붙인 건 바로 미나였습니다. 그녀는 벽에 커다란 종이를 붙이며 말했습니다. 이건 제가 다시 말할 수 있게 해준 글자예요. 특히 놀라웠던 건 아이들 스스로 문자의 의미를 부여하고 자기 감정을 시각적으로 표현해내는 시도를 자연스럽게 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이건 단지 흥미를 넘어서 언어 창조의 본능이 드러나는 장면이었습니다. 한 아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속상할 때 나오는 소리를 글자로 만들었어요. 이건 유처럼 생겼지만 속상한 마음이 담긴 글자예요. 또 다른 아이는 가족 간의 갈등을 이야기하며 말로 하면 혼날까봐 무서워요. 근데 이 글자는 혼내지 않잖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더 놀라운 점은 한글의 체계적인 문자 원리를 익힌 아이들이 다른 문자 구조에도 두려움 없이 접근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한 교사는 이전보다 한자의 구조와 의미를 이해하는 속도가 빨라졌다고 말했습니다. 아이들은 이제 한글의 체계적 원리를 이해함으로써 다른 문자 체계도 두려움 없이 접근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 순간 저는 가슴이 저릿했습니다.
이 아이들에게 한글은 단순한 학습 도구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감정을 안전하게 꺼내놓을 수 있는 작은 울타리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흐름을 정점으로 이끈 건 지역 교육부가 주최한 학습 혁신 발표회였습니다. 그 자리엔 여러 학교의 교육 관계자, 연구자, 교육기술 담당자들까지 함께 모였습니다. 그 무대 위에 아이들이 서게 된 건 사실 많은 조율과 설득 끝에 가능했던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 자체가 이 실험이 하나의 교육적 모델로 자리 잡아간다는 신호이기도 했습니다. 그날 무대에 오른 아이들 중 대표로 선 미나는 말없이 무대를 바라보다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저는 글자가 무서웠어요. 그건 그냥 선생님이 가르치면 외워야 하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이 수업을 하면서 알았어요. 글자는 배워야 하는 것이 아니라 만들 수 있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한글의 원리가 제가 제 소리를 글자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걸 알게 해줬어요. 미나는 자기가 만든 글자들을 하나씩 보여주며 설명했습니다. 이건 제가 울고 싶을 때 나오는 소리예요. 이건 기뻐서 소리치고 싶을 때 나오는 소리고요. 그리고 이건 말로는 표현하지 못했지만 제 마음속에 항상 맴도는 소리를 글자로 만든 거예요. 그 글자들을 보며 객석의 반응은 정적이었고 곧 작은 박수로 번졌습니다. 그리고 그 박수는 이내 뜨거운 기립박수로 이어졌습니다. 발표회 이후 저는 수많은 질문과 인터뷰 요청을 받았습니다. 어떻게 이런 수업이 가능했느냐? 한글의 원리가 정말 학습에 도움이 되는가? 이 방법을 다른 지역에도 도입할 수 있을까? 놀랍게도 이 작은 시범 교육의 성과는 곧 국제 언어학계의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미국 스탠포드 대학의 언어학 연구팀은 우리의 사례를 문자 교육의 새로운 패러다임이라고 평가했고, 영국의 한 교육 저널은 한글의 과학적 원리가 다문화 학습 환경에서 보여준 놀라운 가능성이라는 제목의 특집 기사를 실었습니다. 특히 국제언어교육학회에서는 우리의 한글 원리 프로젝트를 이십일 세기 언어 교육의 혁신 사례 중 하나로 선정했습니다. 한 유명 언어학자는 이것은 단순한 교육 방법론의 문제가 아니라 육백 년 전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제한 근본 이념 누구나 쉽게 배우고 사용할 수 있는 문자 이 현대에도 여전히 강력한 효과를 발휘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평가했습니다. 그 질문들에 저는 자신 있게 대답했습니다. 한글은 단지 문자 시스템이 아니라 소리와 사람, 감정과 사고를 가장 과학적이고 직관적으로 연결해주는 인간 친화적 도구입니다. 우리는 그 원리를 교육에 활용했을 뿐입니다. 그해 가을 우리 교육기술 스타트업은 한글 원리 프로젝트를 공식 발표했습니다.
음소 단위 언어 인식 엔진을 탑재한 교육 시스템이 개발되었고, 한글의 창제 원리를 기반으로 한 음성 마이너스 텍스트 학습 방법론은 기존보다 훨씬 높은 참여도와 학습 효과를 보이며 교육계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더 놀라운 건 한국의 문화교류 단체와 우리 스타트업이 이 교육법을 공동으로 개발하며 문해력 취약 지역에 무상으로 이 교육 방법론을 제공하기로 한 것입니다. 한글의 원리가 이 작은 마을에서 시작해 더 넓은 세계로 뻗어나가는 순간이었습니다. 그걸 보고 있던 저는 문득 처음 기역을 칠판에 그렸던 날을 떠올렸습니다. 그날의 긴장, 두려움, 그리고 첫 번째 아이의 미소. 그 모든 기억이 선명하게 떠오르며 저는 한 장의 종이를 꺼냈습니다. 그 종이엔 이 여정의 시작을 떠올리며 이렇게 적었습니다. 소리를 그림으로, 그림을 마음으로. 그리고 한글은 우리 모두의 여정의 시작이었습니다. 마지막 수업날 아이들이 제게 편지를 써주었습니다. 그 편지엔 한글 원리로 만든 소리 글자, 그들만의 문자들이 어지럽게 섞여 있었지만 그 안엔 확실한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나는 이제 내 말을 찾았어요. 이 프로젝트의 놀라운 성과 중 하나는 미나와 같은 아이들이 한글 원리를 배운 후 한자 학습에서도 크게 향상된 성과를 보여준 것입니다. 교육부 평가에 따르면 이 프로그램에 참여한 학생들의 한자 습득 속도가 참여하지 않은 학생들보다 평균 삼십오 퍼센트 더 빨랐습니다. 한글의 체계적 원리가 다른 문자 시스템을 이해하는 데도 도움을 준 것입니다. 그 문장을 본 순간 저는 확신했습니다. 우리가 했던 건 단지 교육이 아니라 누군가의 세상을 열어주는 문을 만든 일이었다는 걸요. 제가 전하고 싶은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한글은 세계에서 가장 과학적이고 가장 배우기 쉬우며 가장 인간적인 문자입니다. 이는 단순한 애국심이나 자부심이 아닌 국제 언어학계가 인정하고 실제 교육 현장에서 증명된 사실입니다. 이 작은 마을의 아이들이 보여준 변화는 어쩌면 세종대왕이 꿈꾸었던 바로 그 모습인지도 모릅니다. 육백 년 전 한글은 배우기 어려운 문자 때문에 고통받는 백성들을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육백 년이 지난 지금 그 동일한 원리가 또 다른 나라의 아이들에게 문자의 세계로 들어가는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한글이, 그리고 한글의 과학적 원리가 누군가에게 소통의 도구가 되고 누군가에겐 존재의 증명이 될 수 있으며 누군가에겐 처음 세상에 말을 거는 용기가 될 수 있다는 걸 저는 이곳에서 똑똑히 목격했습니다. 이것이 제가 중국 서부 지역에서 목격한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한글의 원리가 아이들에게 새로운 희망이 되어준 순간들, 그리고 대한민국이 세계에 자랑할 수 있는 최고의 문화유산이 실제로 누군가의 삶을 변화시키는 모습을 직접 목격한 경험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보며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글자를 무서워하던 아이가 말을 찾은 순간이 여러분에게도 작지만 깊은 울림이 되었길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경험한 글자, 말, 표현에 대한 이야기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